네, 사랑하는 자매 여러분, 저는 그동안 우리 교회에 한번 둘러보십시오. 우리 교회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있는지. 하하하하. 우리 교회는 어떤 일을 맡기려고 해도 자원이 항상 부족합니다. 많이 캐내야 많은 것들에 활용할 수가 있는데 우리 교회는 한계된 어떤 자원들 때문에 어떤 일을 하면 어떤 한 사람이 여러 파트를 맡아서 해야만 되는 그런 교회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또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호소한 것이 있죠. 우리 교회에 많은 자원봉사자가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최근에 어느 책을 읽다가 새로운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금세기 미래교회 학자인 이 엘 스미스 박사의 책인데 미래교회 성공 키워드 A부터 Z까지 G라 그러죠. 예, 그 책에 있는 내용인데 저를 깨우쳐 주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교회에는 자원봉사자는 없다. 오직 목회자들과 헌신된 사역자들만 있을 뿐이다. 기독교의 위대함은 헌신적인 봉사를 해 통해서만 이루어진다. 만약 당신이 목회자가 아니라면 당신은 바로 헌신된 사역자이다. 자, 우리 아름다운 교회 교우들은 모두가 헌신된 사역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아멘 했지요. 예, 그래서 교회는 유람선이 아니라 어선이나 전함이 되어야 한다고 제창하고 있습니다. 유람선 어떻습니까? 소수의 승무원만 일하고 나머지는 놀며 지냅니다. 우리는 요즘에 홈쇼핑을 보면 크루즈 광고를 많이 해요. 어떨까요? 한번 타볼만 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생각하기를, 야, 크루즈를 타면 참 편하고 좋겠다 하는데, 어, 나는 당뇨가 있어가지고 그거 들어가면 운동을 어떻게 하지? 얼마나 돌아다니지? 이런 생각도 합니다만, 크루즈는 크기 때문에 뭐 운동하는 것은 뭐 어렵지 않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유람선은 이 소수의 승무원만 일하고 나머지는 놀며 지냅니다. 그러나 어선이나 군함에 타고 있는 자들은 모두 다 자기 역할에 따라 사명감으로 일합니다. 그래서 무엇입니까? 모두가 사역자들이죠. 미국교회 한 선생님이 이렇게 간증을 합니다. 어느 날 골목길을 지나가다가 놀고 있는 네 명의 아이들을 전도해서 교회로 데리고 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교회 학교에서 열심히 가르쳤어요. 그로부터 삼십 년이 후딱 지나갔습니다. 그난 뒤에 그 네 명의 아이들로부터 생일 축하 카드를 받았답니다.
한 명은 중국 선교사로, 한 명은 연방정부 은행 총재로, 한 명은 대통령 비서관으로, 그리고 또 한 명은 미국 대통령이 되어 있었다는 겁니다. 이것이 헌신된 사역의 열매입니다. 이게 그런 이상적인 표본을 보여준 한 헌신 사역자가 있는데 오늘 읽었던 누가복음의 저자인 누가입니다. 그건 자기 이름의 뜻 그대로 어두운 세상에 빛을 밝힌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루카스, 누가, 루카스라는 이름은 이 빛을 비추다, 밝게 해준다는 뜻이거든요. 그는 빛나는 헌신사역자의 모델입니다. 오늘 우리도 어떻게 하면 빛나는 헌신사역자가 되어주실까? 한 두 가지로 생각 좀 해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일의 가치를 중시 여기는 사람입니다. 누가는 아주 고결한 정신의 사람입니다. 우선 그가 누가복음을 쓰게 된 동기와 목적이 너무나 훌륭하지 않습니까? 무엇 때문에 썼습니까? 데오빌로라는 로마 공무원 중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 방대한 자를 수집하여 저술했습니다. 한 사람의 가치를 소중히 여겨서 막대한 헌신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역시 그 데오빌로의 한 사람을 위해서 씁니다. 이제는 데오빌로가 성령 충만한 영성의 사람이 되게 하려고 성령님이 어떤 분이시며 어떤 일을 하셨는가를 상세하게 설명해 줘요. 그는 일의 양보다 질을 중시하는 헌신사역자의 숭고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도 많은 양 활동보다 가치 있는 일에 올인하는 빈마음의 헌신 자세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가치 있는 일에 헌신해 보십시다. 이것이 곧 먼 훗날의 열매를 내다보는 가치적 비전의 사역입니다. 특히 누가는 최소한 이십 년 이상을 바울 한 사람을 위해 말없이 소리 없이 그리고 티 없이 사심 없이 헌신한 가장 이상적인 동반자였어요. 바울이 가는 곳에는 누가가 언제나 동행했습니다. 그는 사도 바울의 제이 차 선교 여정부터 합류하여 위대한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누가는 바울의 지병을 치료해주는 주치 역할을 하면서 인생의 동반자가 되어주었습니다. 바울에게는요 절대적으로 필요한 동역자요 생역자였습니다. 그런데 누가는 바울과 이십 년 동안 동역하는 동안에 자기 이름을 전혀 드러내지 않아요. 오직 세 번만 자기 이름을 언급할 뿐인데 그것도 남들에 의해서 이름이 오를 뿐이었지 자기 스스로 누가복음에서 사도행전에서 드러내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누가는 바울 한 사람을 잘 보필함으로 세계 선교의 거시적인 비전을 성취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바울에게 사랑의 멘토가 되었어요. 그리고 바울로 하여금 세계 선교를 향한 눈을 뜨게 해서 비전의 사람이 되게 합니다. 또 바울에게 전문 지식을 가르침으로 훌륭한 사역자로 부상시켜 주시죠. 누가는 일의 양보다 질을 중시하는 헌신 사역자의 고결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제 저와 같이 아이비에프에서 사역했던 지성근 목사의 아버님이 돌아가셨다고 해서 갔다 왔어요. 그분은 영도 남성교회 장로님이십니다. 그분의 한 가지 독특함이 있어요. 이것은 다 들은 이야기입니다. 우리 정계인 권사님으로부터 남성교회 출신자인 그분 한 가지 있는데 그분은 한 가지 일에 아주 몰입해서 열심히 했다는 겁니다. 뭘 했을까요? 주일학교 부장을 장로 은퇴까지 할 때까지, 처음 맡은 때부터 장로 은퇴할 때까지 주일학교 부장을 놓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계속해서 아이들 비전을 보고 소망을 보고 교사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그 일들을 했다는 겁니다. 그분이 구십이 세로 어제 돌아가셨어요. 전라남도 신안 앞바다에 중도라는 정도라는 섬이 있습니다. 요즘 뭐 천국의 섬이라고 불려지고 있는데 이번 여름에 제가 잠시 쉴 때에 그것을 다녀왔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 초에 이 섬마을에 문중경이라는 전도사님이 들어와서 제 역사의 집행이 열렸습니다. 그녀는 호남 갑부 정재철의 아들과 결혼했지만 아이를 낳지 못해서 그만 쫓겨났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신태를 나타나며 자살하려다가 그 순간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신학에 서울에서 신학 공부 마치고 고향으로 내려가 섬들을 돌면서 열정적으로 전도합니다. 여러 섬들을 돌면서 헌신적으로 사역하다 보니 일 년에 고무신을 아홉 켤레나 바꿔야 했습니다. 그래서 섬에서 일생을 바쳐 헌신하다가 육이오 사변 때 순교를 합니다. 그런데 그가 맺은 열매가 위대합니다. 그 섬 출신 중에는요, 서울중앙성결교회 담임이었으며 유명한 부흥사였던 이만식 목사님이 계시고, 씨지씨 총재였던 김준근 목사님이 계시고, 한신대 상담학 교수였던 정태기 목사님을 비롯한 한 서른 명 정도의 지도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어때요?
예전에 섬, 뭐 살만했는가요? 사람들이 교육을 받을 기회가 있었나요? 그 어렵고 가난한 그 섬을 돌아다니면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해서 애들부터 해서 시작했더니 이렇게 훌륭한 분들이 많이도 드러났더라는 얘기죠. 우리도 일의 양보다 질을 중시하고 가치 있는 일에 올인하는 헌신사역자가 되면 얼마나 좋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함석현 선생님은 이런 말을 합니다. 창기 같은 여인을 여왕으로 키워내자, 이렇게 제창하죠. 길거리에 버려진 여인을 오월의 여왕으로 키워내는 비전적 리더십을 가져보라고 외칩니다. 특히 어려서부터 교회에 찾아 나오는 아이들을 잘 양육하면 그들이 곧 미래의 주역이 됩니다. 누가처럼 한 사람만 잘 키워내도 위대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요구하는 것은 몇 가지 있지요. 뭐 눈으로 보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동할 수도 있습니다. 찬양팀으로, 교회학교 교사로, 셀 멤버로 열심하게 그 안에서 섬기고 처음 온 사람들을 환대해서 양육하는 일에 최고의 가치를 두고 헌신해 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기도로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어요. 바울은 지성과 영성의 사람입니다. 그는 성령 충만한 지식인입니다. 기도하는 지식인입니다. 그래서 그는 무릎의 헌신을 강조합니다. 사복음서에는 예수님의 기도 설교가 아홉 편 소개되는데 그 중에 일곱 개를 누가가 소개합니다. 그만큼 그는 기도 사역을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몇 달 전에 누가의 복음에 나타나는 기도에 대해서 일곱 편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했어요. 구하라, 찾아라, 두드려부터 시작해서 일곱 편 여러분들에게 소개했어요. 우리 홈피에 들어가면 그대로 있을 겁니다. 제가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줬어요. 그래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초지일관 기도와 성령의 역사의 스토리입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중에서 이십 장 분량이 기도와 성령의 이야기요. 성령님이 삼십 번 이상 소개됩니다. 이처럼 누가는 데오빌로 한 사람, 바울 한 사람을 위해서 초지일관 헌신할 수 있었던 비결은 무릎을 꿇고 기도함으로 성령 충만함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교회 일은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야 가능합니다. 내 열심을 버티지 못합니다. 내 의지도 믿을 게 못됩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지, 받아야 초지일관 헌신할 수가 있어요. 오늘 우리도 무릎 꿇고 기도하는 헌신사역자가 되어야 됩니다. 한 사람의 가치, 한 사람의 귀함, 그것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 한 영혼을 위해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 만큼 거룩한 열매를 거둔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글을 읽으면서 눈물을 흘렸던 적이 있습니다. 이 차 대전 중에 있었던 일인데, 전쟁터에서 중상을 입고 죽어가는 나이 어린 군인 곁에 군목이 엎드려서 묻기를 어머니에게 남긴 말이 없느냐 그랬습니다. 그러자 이 어린 병사는 말하기를, 네, 있습니다. 우리 어머니에게 나는 기쁘게 죽었다고 해주세요. 군목은 또 다른 말 없는가 하고 물었더니 그 군인은 한마디를 더 부탁합니다. 목사님, 제가 다니던 교회의 주일학교 선생님에게 편지해 주세요. 나는 크리스찬으로 죽었다고요. 그 저는 선생님의 그 가르침을 결코 잊지 않고 살았다고 전해주세요. 그 병사는 이 말을 남기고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군목은 약속대로 어머니의 어머니와 주일학교 선생님에게 편지를 전했습니다. 그 몇 주일이 지난 어느 날, 이번에는 그 주일학교 선생님으로부터 다음과 같은 해답이 군목실에 배달되었습니다. 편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목사님, 저는 바로 지난달에 교회 주일학교 교사 직분을 사임했습니다. 왜냐하면 주일학교 교사로서 나의 하는 일이 별로 뜻도 없고 잘 되는 것 같지도 않았기 때문에 저는 낙심이 되어 사표를 내고 그만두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는 그동안에 저의 주일학교 교사의 직분이 결코 헛되지 않았고 귀한 영혼을 주님께 인도했다는 목사님의 편지를 받았습니다. 저는 이제 내일 아침 우리 교회 주일학교 부장님을 찾아가서 교사 직분을 다시 맡겨달라고 부탁할 것이며 앞으로는 더욱 나의 최선을 다해 그리스도께 충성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아름다운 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도 누가처럼 빛나는 헌신사역자가 되고 싶지 않으세요? 그래도 어떤 큰 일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뭐 교회 학교, 그 우리 셀에서 새로 오신 분이 계시면 친절하게 안내하고 분위기 잡아주고 환대하고, 그리고요 우리 교회는 자원하는 마음을 참 제가 기뻐하는데 무엇이든지 해야 될 일이 참 많이 보일 겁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보이지 않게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우리가 그것을 보고 누구 탓하지 않냐고 하는 것. 그래서 말입니다. 한 사람만 제대로 양육해도 위대한 열매를 우리가 거둘 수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겁니다. 한 사람에 대한 귀함, 한 영혼에 대한 소중함, 어린아이일수록 어린아이들이나 초신자를 위해서 빈 마음으로 무릎 꿇고 기도함으로 이십일 세기 사도 바울과 같은 인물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의 그 헌신이 언젠가 훌륭한 인물이 된 사람들, 사람들 입에서 감동적인 간증이 될 수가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에 이런 환상들을 우리 모두 다 품으십시다. 아름다운 교회는 다음 세대를 위한 교회인데, 사실 우리 노회에서는요, 아름다운 교회가 젊은이들로 가득 차고 아이들로 가득 찬 그런 교회로 소문이 나 있어요. 실수를 보면 글쎄 이렇게 하지만 우리 교회가 다른 교회들보다는 상대적으로 젊은 사람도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가득 찼다든가 우리가 흥분된 어조로 자랑할 수 있다든가 그것은 아니거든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우리가 마감하지만 이십오 년 우리 해야 될 일들을 좀 생각하십시다. 좀 바라보십시다. 내가 정말 가치 있는 일, 내 시간과 열심과 에너지와 그 나의 땀이 요구되는 것이 어디 있는가. 주님 주시는 기쁨을 다시 한 번 더 소중하게 여기고 다시 기쁨이 회복될 수 있는 그런 축복이 어디 있는가. 그래서 하나님 보여주시면, 왜 보여주십니까? 나 안 해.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하나님 왜 보여주시죠? 보여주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그거 할까요? 왜 하나님 주의 뜻이라면 내가 순종하겠나이다. 그럴 때 놀라운 역사가, 그리고 여러분들은 빛나는 봉사자로 사역자로 기억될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